첩첩이 산들이 사방을 에워싸듯 솟아 있습니다. 산골로 이어지는 도로는 지나는 차조차 드물어 종종 동네 아이들 차지가 되곤 하죠. 잊지 않고 들러주는 것은 산골 마을을 도는 버스. 그나마도 하루 5번뿐입니다.
할머니 깨 좀 따가! 내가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들어가!
밭일 나서는 팔순의 할머니 앞에 어린 손자가 앞섭니다.
못 땄어요?
할머니가 서울 살던 재민이를 떠맡게 된 것은 5달 전 일입니다. 한적해야 할 노년의 삶에 초등학생 손자 치닥거리가 버겁습니다.
이자, 비 온다.
가만 진짜 그만해. 가만. 좀 더 많이는 못 써. 가.
배추 잘 컸다.
배추가 말 크기는 뭐 마이크 배추라고 답이.
밭고랑 사이를 넘나들며 할머니를 돕겠다 나선 마음은 채 1분을 넘기지 못합니다.
그만.
사탕. 조그마한 알사탕.
나도 내가 줄게. 째까서 나 그거 나도 그쵸.
영락없는 장난꾸러기 초등학생의 얼굴이죠.
응? 내 얼굴이 보이네. 내 얼굴이 보여.
야! 나와 골라. 까부지 마. 아이고 뭘 또 징그럽게 말나 좋겠더면 저가 살겠어. 저렇게 말 안 듣나는 바다가 챙겼어. 저거 아빠가 좋지 뭐. 할머니 못 이게.
엄마가 좋지. 아빠는 욕도 하고 그러는데.
엄마가 좋아?
엄마랑 할머니.
나! 그래.
이따 돌. 아, 돌 찾았어!
아, 돌래도 괜찮이.
할머니가 아무리 타박을 주어도 재민이는 할머니가 너무 좋습니다.
음매가 아파서 오늘만 내일만 한단 게 서울서 병원에서 나가란대. 못 나선다고. 올해 5년째 단계 5년 만에 딱 도졌단 게.
재민이 엄마는 암이 재발해 투병 중인데 병세가 좋지 않은 편입니다.
내가 별거 없은 게. 난 내 복만 남으려는 게로. 누구 남래도 안 하고. 내 복만.
귀찮은 듯 무심하게 할머니는 앞만 보고 걸어갑니다. 그러나 마음은 뒤따라오고 있을 어린 손자만 애달게 쫓고 있겠지요. 도시에서야 그 의미가 많이 퇴색됐지만 산골 마을에선 가장 큰 마을 축제의 날입니다. 재민이가 과자 먹기 경기에 나섰습니다. 열심히 달려보지만 3명 중에 3등. 조금 아쉽긴 해도 등수가 그리 중요하진 않은 모양입니다. 넘어지고 뒹굴어도 아이들은 그저 즐겁기만 하죠. 운동회 날 경기보다 더 치열한 것이 청군 백군의 열띤 응원전이죠. 소박한 생필품들이지만 턱하니 내놓은 상품은 승부욕을 솟게 만듭니다. 아이들 운동회 날 어른들도 동심으로 돌아간 듯 신이 납니다. 어른과 아이가 한 팀을 이루어 경기를 펼치기도 합니다. 아이들과 몸놀이로 어우러지다 보니 어른들도 즐겁기만 합니다.
어떤 거 포도?
<laughs> 손녀딸이야. 아, 지금 뭐 오래됐죠. 저는 지금 뭐 64인 게 오래됐죠. <laughs>
운동회 날 엄마는 힘이 장사가 됩니다. 그런데 같이 뛰어주지 못하는 할머니는 여간 맘이 쓰이는 게 아닙니다. 결국 이어달리기 출발선에 선 손자에게 다가가는 할머니.
너 왜 그래?
눈 안 비게 없는 거야. 눈 느리게만 본다. 느리면 안 돼요. 너도 벗어야 안 돼? 힘이 안 커? 크면 벗어.
힘 안 갖고 왔잖아.
그런 게 그거 갖고란 게 내가 그러네. 벗어 크면.
아직 어려서일까요? 크게 주눅들지 않는 손자 녀석이 더 안쓰럽습니다. 이런 날은 엄마가 함께 해주면 좋을 텐데 할머니는 그런 맘입니다.
나 긴장돼서 질 것 같아. 어? 긴장돼서 질 것 같다고.
운동회 마지막 경기인 줄다리기. 양쪽 모두 온 힘을 다합니다. 100점이나 뒤지던 청군은 역전의 기회를 놓치지 않겠노라 각오는 대단했지만 결국 백군 쪽으로 중심이 넘어가고 말았습니다. 백군의 완승입니다. 할머니는 재민이를 앞세우고 읍내 자장면 집으로 갑니다. 운동회 마치고 동네 사람들은 모두 이곳으로 온 듯 어느 날보다 붐빕니다.
우리 집에 놀러 와. 재미야, 우리 집에 놀러 오야. 싫어.
재민이네 탁자 위엔 자장면이 한 그릇뿐입니다.
나 밥을 많이 먹었대.
할머니는 그저 재민이 먹기 좋게 도와줄 뿐이죠. 그리곤 그만 젓가락을 내려놓습니다.
거기서 이걸 챙기냐 이놈아.
오랜만에 짜장면이 얼마나 맛있었으면 할머니께 권해보지도 않는 손자 녀석을 그저 바라볼 뿐입니다. 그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걱정들이 오가고 있을지요. 할머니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는 길. 어쩌면 오늘을 재민이는 유년 시절 가장 행복했던 순간으로 기억하게 될지도 모릅니다.